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황희찬의 울버햄튼 원더러스 최다 득점 탑 텐. 십 위. 국적 포르투갈 총 백십일 경기 출전 십일 득점 페드루 네투. 구 위. 국적 포르투갈 총 구십삼 경기 출전 십이 득점 다니엘 포덴스. 팔 위. 국적 잉글랜드 총 백팔 경기 출전 십오 득점 맷 자비스. 칠 위. 국적 포르투갈 총 육십칠 경기 출전 십육 득점 디오고 조타. 육 위. 국적 아일랜드 총 구십삼 경기 출전 십팔 득점 케빈 도일. 오 위. 국적 포르투갈 총 백칠십칠 경기 출전 이십일 득점 후벤 네베스. 공동 삼 위. 국적 스코틀랜드 총 육십 경기 출전 이십이 득점 스티븐 플래처. 공동 삼 위. 국적 대한민국 총 백 경기 출전 이십이 득점 황희찬. 이 위. 국적 브라질 총 육십팔 경기 출전 이십사 득점 마테우스 쿠냐. 일 위. 국적 멕시코 총 백삼십오 경기 출전 사십 득점 라울 히메네스. 이렇게 매겨진 울버햄튼 최다 득점 선수 탑 텐. 과연 황희찬 선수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이적하게 될까요?